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모델입니다. 솔직히 저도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과연 어떠한 디테일을 보여줄지 궁금해서 한번 이십사 스케일로 데려와 봤어요. 솔직히 삼십팔 스케일도 원래 있긴 한데 조금 더 좋은 퀄리티를 기대할 거라 생각해서 전 이십사 스케일을 선택했습니다. 좀 더 이십사 스케일이 조금 더 삼십팔 제품에 비해서 퀄리티적인 마감이 좋지 않을까 생각해서 저는 이 포르쉐 타이칸을 이십사 스케일로 골라왔어요. 솔직히 저도 포르쉐 타이칸 다이캐스트 다른 분들에 비해서 좀 리뷰가 늦은 감이 있지만 그래도 이 웰리 제품 포르쉐 타이칸 터보 S를 데려온 만큼 저도 과연 어떤 디테일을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솔직히 이젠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과연 이 다이캐스트의 디테일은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젠 바로 이 차의 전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의 전면부를 보시면요, 역시 전면부 헤드램프도 웰리 제품답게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역시 웰리 제품만의 그 멋을 잘 살려주는 헤드램프 클리어 파츠 디테일이나, 그리고 역시 전기차인 만큼 좀 더 약간 전면부가 약간의 심심한 느낌이 있어요. 좀 내연기관 차량처럼 복잡하지 않게 되어 있고 좀 단조로운 느낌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확실히 전면부만 두고 봤을 때도 상당히 깔끔하면서 단조로운 느낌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좀 내연기관 차량처럼 복잡하게 뭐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다 보니까 상당히 좀 깔끔하고 단조로운 이미지가 오히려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만의 멋이 아닐까, 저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헤드램프 디테일을 한번 보시다시피 상당히 훌륭하게 잘 마감을 해줬을 뿐더러, 그리고 사이드 미러 마감도 상당히 나쁘지 않게 잘 재현을 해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한번 본네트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트렁크가 있어요. 일단 이 모델은 전기차 모델인 만큼 전기 모터로 가는 모델인 만큼 앞쪽에는 엔진이었고 이렇게 트렁크가 설계가 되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 약간 측면부의 바디라인이 그 차가 생각나죠. 포르쉐 파나메라, 약간 파나메라를 연상시키는 바디라인인데 어찌 보면 이 차가 좀 파나메라랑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모델인 건 맞아요. 왜냐? 그래서 이 차의 별명이 전기차 파나메라라는 별명이 많을 정도로 약간 파나메라랑 비슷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모델 중 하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찌 보면 그래서 측면부의 바디라인 같은 경우는 포르쉐 파나메라랑 많이 비슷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런 도어 캐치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쪽에 전기 충전구, 이런 슈퍼차저라고 하죠. 이런 슈퍼차저 디테일이나 그리고 포르쉐 순정 파이브 스포크 휠에서부터 포르쉐 순정 브레이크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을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서 봐도 이런 포르쉐 순정 휠 디테일에서부터 도어 캐치나 이런 슈퍼차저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을 해주었다라는 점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요. 자, 한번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역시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죠. 역시 이십사 스케일 제품답게 테일 램프도 클리어 파츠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역시 후면부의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한데요. 후면부의 이런 로고 프린팅이나 tail lamp parts 디테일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재현해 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이렇게 도어 열린 기믹이 있어요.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같은 경우는 도어 열린 기믹도 있으니 이제 바로 이 차의 한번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이 다이캐스트의 내부를 보시면요, 내부 디테일도 상당히 훌륭한데요. 확실히 내부 퀄리티 측면에서도 상당히 훌륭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스티어링이나 계기판, 센터 fascia 디테일도 훌륭하게 잘 마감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런 버킷 시트 디테일도 훌륭히 잘 재현해 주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번 조수석 쪽에서 봐도 이런 대시보드 디테일이나 그리고 버킷 시트, 그리고 실내 인테리어 디테일도 훌륭히 잘 마감을 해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다이캐스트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되게 잘 나왔어요. 전체적으로 역시 이십사 스케일만의 이런 매력 포인트를 잘 살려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전체적으로 이 차를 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역시 이십사 스케일만의 매력 포인트를 잘 재현해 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한번 보시면 외장재 퀄리티도 상당히 훌륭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을 뿐더러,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부를 한번 보시면 내부 디테일 또한 상당히 저가 이십사 스케일 제품치고는 상당히 꼼꼼하게 잘 재현을 해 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포르쉐 타이칸 터보 S 다이캐스트 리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